예, 이번 시간에 기타 전표 입력 중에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와 관련해서 유형 일괄 변경 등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사례를 찾아보겠습니다. 역삼각표 눌러서 면세 매입자료 불러오기를 통해서 매입자료를 다시 한번 업로드를 시켜보겠습니다. 매입 전자세금계산서 목록을 열기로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 자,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부분들이 있죠. 비어있는 부분들은 매입 매출 전표에 전송이 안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전송 버튼을 통해서 전송을 합니다. 전송을 하는데 관련되는 내용들을 우리가 분개를 변경을 한다든가 또는 과세, 면세 동시에 사용되는 부분이라서 불공제를 처리한다든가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전체 체크되어 있는 부분을 해제를 하고요. 자, 전기요금 같은 경우에 전기요금이나 또는 전자무역 서비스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국내 택배료, 뭐 이런 부분들은 과세 면세와 동시에 사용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불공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F8번에 유형 일괄 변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유형 일괄 변경으로 들어가면 불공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불공으로 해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변경해서 처리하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내용 몇 가지 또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체크를 해서 정리를 하면, 자, 17년도에 세무조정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유형 일괄 변경 옆에 보시면 역삼각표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분개 일괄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자, 분개 일괄 변경을 눌러서 분개를 분개 없음, 현금, 외상, 혼합 해서 다양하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등록해서 변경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의제매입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의제매입은 과세세금계산서는 의제매입이 없습니다. 그건 면세계산서 쪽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데이터를 뭡니까? 전표 처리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형 일괄 변경을 일부 할 수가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면세계산서 불러오기로 하겠습니다. 면세 매입 불러오기, 매입 전자계산서 목록을 통해서 불러오기를 합니다. 자, 불러오기를 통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자, 면세 계산서 전부 다 수도요금 같은 경우에 계정 과목 처리를 해야 되겠죠. 분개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들입니다. 자, 매출 전표 보시면 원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몇 개 안 되는 경우에는 분개를 바로 계정 과목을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변경을 하셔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자, 쌀이나 김치, 한우 같은 경우에는 의제 매입이 만약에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관련되는 부분을 찾아서 체크를 하신 다음에 분개 유형 일괄 변경 역삼각표 눌러보시면 의제 매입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의제 매입 설정을 통해서 정리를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의제 매입 설정을 여기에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의제 매입 적용의 경우에는 부가세 대급금까지 자동으로 계산되는 방식이었는데 여기에서 사용하니까 부가세 대급금은 계산이 지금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전자세금계산서 관련해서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관련해서는 여기에서 의제 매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적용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적용을 하신 부분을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전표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표 처리하신 이후에 우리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라고 하는 이 메뉴에서 변경이라든가 이런 게 원활치 않았다라고 하면 다시 우리 매입 매출 전표로 갑니다. 매입 매출 전표로 가서 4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전송된 자료, 예를 들어서 매입 과세 부분에 있어서 자, 세무조정 계산서나 기계장치 관련되는 부분, 가공비, 원재료 뭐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형이 변경된다, 불공사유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F4 복사 옆에 보시면 역삼각표 있죠. 눌러보시면 전자일괄 변경, 분개 일괄, 유형 일괄, 의제류 일괄이 있습니다. 유형 일괄 변경으로 들어가서 자, 매입 구체적으로 불공제를 선택을 합니다. 불공제 사유는 변경하겠다라고 해서 말풍선 눌러서 예를 들어서 9번 공통매입세액 안분 대상이다 라고 해서 변경 실행을 하게 되면 불공제로 해서 바로 사유가 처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처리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처리될 수 있는데 전체 쪽에서 한번 보시면 불공제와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전자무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뭡니까 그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업로드 시킬 때 불공제로 처리했던 부분이 9번으로 들어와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그렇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살펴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의제류 설정과 관련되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3번 매입 면세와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쌀 관련되는 부분, 김치 관련되는 부분, 한우 관련되는 부분, 의제매입세 공제 신청할 부분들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복사 옆에 있는 역삼각표에 의제류 일괄 변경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매입매출 전표 입력할 때 의제매입세 관련되는 거 입력하실 때 봤던 팝업창이 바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1번 의제류 하게 되면 일단 환경등록에 등록돼 있던 104분의 4가 자동으로 적용되면서 변경 실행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형태의 원재료 부가세 대급금 관련해서 분리돼서 회계 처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매입의 의제, 이세로 관련되는 정보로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처리된 부분을 일괄적으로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의제류 매입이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방금 세 개 선택했던 부분이 의제 매입세액으로 해서 정리되어 있는 것을 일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관련되는 부분들을 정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관련되는 메뉴에서 자료를 보낼 때 관련되는 분개라든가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다 변경해서 매입매출 전표로 보낼 수 있지만 그게 조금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면 관련되는 정보들을 매입매출 전표로 먼저 전송을 한 다음에 전표 처리해서 전송을 한 다음에 매입매출 전표에서 복사 역삼각표 아래에 있는 분개 일괄 유형 품목 의제류 일괄 변경 관련되는 부분을 선택해서 일괄적으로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무적으로는 의제류 일괄 변경과 유형 일괄 변경 정도가 많이 사용이 되고요. 분개 일괄 변경은 자주 사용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전자 일괄 변경은 이건 거의 쓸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를 수동으로 직접 입력하지 않는 한은 쓸 일이 없고요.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거의 쓸 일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자동으로 전자세금계산서로 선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관련되는 메뉴와 매입매출 전표에서 유형 일괄 변경이나 의제류 일괄 변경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